안녕하세요. 신홍천 공인중개사입니다. 소개드릴 물건은 홍천 아이씨, 홍천시장 십 분 거리로 조용한 곳 아름다운 마을로 꾸며진 뷰가 좋은 전원주택지를 소개하겠습니다. 토지는 두 블럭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 삼백칠십사 평, 도로 두 필지 서른 평, 세 필지 합 사백사 평 지적도입니다. 참고하세요. 물건지에서 홍천시장 십 킬로미터, 홍천 아이씨 십일 킬로미터, 동홍천 아이씨 이십 킬로미터, 서울에서 한 시간 초반대 거리입니다. 시가지와 거리입니다. 참고하세요. 잠시 매물 정보를 체크해보겠습니다. 위치는 홍천 홍천읍 삼마치리, 면적은 전 천이백삼십육 제곱미터 약 삼백칠십사 평, 도로 지분 두 필지 약 서른 평, 총 세 필지 합 사백사 평, 방향은 동남향, 지역지구는 계획관리, 매매가는 평당 오십오만 원입니다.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급매물입니다. 토지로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홍천 원주간 사 차선 국도에서 토지까지는 약 사백 미터 거리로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토지 옆으로는 뒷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홍천 아이씨 홍천시장 십 분 거리로 생활성과 교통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토지는 한 필지이나 두 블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토지는 앞블럭입니다. 소나무가 보이는 곳이 뒷블럭입니다. 토지 주변 환경입니다. 주변은 유해시설이 없는 조용하고 공기 맑은 청정지역이며 예쁜 주택들로 조성되어 있는 뷰가 좋은 살기 좋은 마을입니다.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